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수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되게 마블링이 있는데 영상에서는 안 보이실 거예요. 밑에는 마블링이 있어요. 이렇게 마블링이 있는 요 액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우선 장점부터 할게요. 소개를. 잘 흘러요. 몰드는 잘 안 돼요. 네, 그리고 아무리 만져도 손에 안 묻어요. 이거 준비물도 꽤 간단하고 만드는 법도 꽤 쉬워서 강추드려요. 되게 쫀득하고요. 퐁당퐁당거리고요. 이거는 마블링 액괴예요. 이거 칼라괴물 사용하셔도 되고 우유병 액괴 사용하셔도 되는데 우유병 액괴 추천드려요. 아무거나 사용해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거 칼라괴물로 만든 건데 우유병 액괴로 만든 것도 섞으려고요. 마블링이 얼마나 세나 해보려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봤는데 비교를 해볼게요. 우선 이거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 우선은 두 개의 통, 소다, 섞을 것, 우유병 액체 괴물, 그 다음에 이제 그 고체 형광펜, 합의 볼클레이가 필요합니다. 이거 꼭 이거여야 돼요. 섞을 것 이걸로 하자. 네, 그 다음에 물이 필요합니다. 음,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티슈도 필요해요. 우선 통에 전 좀 많이 만들게요. 액괴 많으니까. 물을 조금 넣고 적당히 넣고 합의 볼클레이 꼭 이거여야 되는 건 아니지만 아이폼 안 되고요. 퍼니폼도 안 되고 합의 볼클레이하고 뽀로로 볼클레이만 돼요.
찐득이가 훨, 볼클레이 요런 것들이 찐득이가 훨씬 많아서요. 이렇게 하비 볼클레이를 많이? 이분의 일? 이게 찐득이를 좀 많이 하려면 찐득이를 빼야 돼요. 조금 많이. 거의 일 대 일? 그 정도. 예, 하비 볼클레이 이 정도 넣고 얘를 엄청 잘 녹여주셔야 돼요. 이거 폼볼들이 다 알아서 자기들끼리 다 떨어질 때까지 그 정도로 녹여주셔야 조금 잘 돼요. 네, 하고 오겠습니다. 뿅. 예, 이렇게 다 이렇게 녹여주었는데요. 이제 다른 통에 티슈를 이렇게 깔고요. 얘를 부어주세요. 그러면 물티슈 그 미세한 구멍으로 물이 다 빠져나가요. 건더기는 그렇고. 네, 잠시 세로로 됐었네요. 죄송합니다. 화면이 세로로 되면 세로로 보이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세로로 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저번에 맛있는 우유 푸딩 액괴 만들 때 세로로 찍혀가지고 되게 잘 만들었는데 세로로 찍혀서 망했는데 조금이라도 더 해야 좋으니. 네, 다음에 걸러내주세요. 이렇게 되었어요. 음. 이런 식으로 찐득찐득 해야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흰색이 살짝이라도 보여야 돼요. 여기에 이제 고체 형광펜을 썰어서 넣어야 돼요. 어?
썰어서 넣-, 넣고요. 얘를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막 돌리시면 안 되고 저처럼 이렇게 썰어서 넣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뭉쳐서 안 되거든요. 네, 이렇게 이거 다 으깨주고 오겠습니다. 뿅! 이렇게 다 으깨주었어요. 색이 이렇게 잘 나야 돼요. 우려준 것보다 훨씬 진하게 나요. 엄청 찐득찐득해야 되고요. 볼클레이를 진하게 우리면은 저절로 진하게 됩니다. 네, 여기에 이제 액괴를 넣어주세요. 그냥 액괴도 돼요. 근데 저는 그냥 액괴 없어가지고 다 써가지고 저거 할 때, 예시장 만들 때 이거를 넣어주시는데 이거 조금 넣을수록 쫀득쫀득해요. 저는 이 정도 넣고 우선 섞어보겠습니다. 이거를 섞다 보시면 뭉쳐요. 네, 한번 이거를 계속 섞어볼게요. 시-, 지루하신 분들은 건너뛰기 해주세요. 이거는 제가 섞는 과정 보여드리려고 일시정지 안 하는 거니. 이렇게 계속 섞으시면 보이시죠? 여기 지금 액괴로 음, 다 물이 스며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신기해요. 저도 이거 제 출처고요. 이거 직접 개발할 때 엄청 신, 신기했어요. 되게. 이거 출처 있으시다면 뭐 여기 댓글에 달아주세요. 색이 무슨 색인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다 뭉쳐주었어요. 아직은 손에 묻어요. 물이. 안 묻는데요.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묻네요. 원래 묻어야 정상이거든요. 이렇게 잘 묻어야 정상입니다. 이거를 다시 통에 넣고 계속 섞어주셔야 돼요. 되게 쫀득쫀득해요. 액괴를 넣었는데도 보라색이 됐네요. 이렇게 되신 분들은 이렇게 되신 분들은 저 액괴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 잘 반죽해 주시고요. 우선 아직 손에 묻죠? 어, 소다를 이제 신기하게 할 거예요. 이 정도 해주시고요. 바닥에다가 하고 이렇게 넓게 펼쳐주시고요. 얘를 묻혀주세요. 손에 묻네요. 그 대신 손에 묻어요. 다만 소다를 넣고 나면 안 묻죠. 얘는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 작업입니다. 이렇게 엄청 간단하죠. 근데 오래 걸리긴 하는데 좀 간단하죠. 한 팔 분 정도 걸리는데 되게 간단하죠? 섞는 게 약간 이제 잘 안 섞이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엄청 쫀득쫀득한 마블링 액괴가 됐어요. 전에 거랑 비교해볼까요? 음! 전에 거는 요렇게 돼 있어요. 얘는 밑에만 마블링이 돼 있죠. 음! 둘 다 마블링이 있는데 얘가 더 좋은 것 같네요. 그래도 얘는 보이시면, 보시면 엄청 탱글탱글해요. 탱탱하고. 얘는 대신에 펄이 있어요. 마블링 결이 잘 보이진 않지만 얘는 잘 보여요. 대신 얘네 둘이 섞으면 색이 이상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섞는 건데 나중에 모든 마블링 이렇게 섞을 거, 섞을, 섞을 거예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얘는 이제 우유병 마블링 액괴고요. 얘는 칼라괴물 마블링 액괴예요. 아무튼 둘 다 쫀득 마블링 액괴는 맞으니 음, 이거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이거 진짜 강추 강추 드려요. 네, 지금까지 효자였습니다. 빠이빠이.